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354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찬양드리겠습니다. 354장입니다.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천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 저 악모하는 자, 저 악모하는 자, 저 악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주를 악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악모하는 자, 주 악모하는 자, 주 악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입니다. 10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신약성경 321쪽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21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계속해서 빌립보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많은 약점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우리가 어쩔 수 없이 또 간직하게 되는 약점이라고 한다면 어떤 익숙한 것이 생겨나면 거기에 안주하기가 참 쉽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동의하신지 모르겠지만 무엇인가가 반복되고 어떤 환경에 익숙해지면 편안한 마음이 들어서 참 좋기는 한데 이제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긴장감을 떨어뜨리거나 그리고 뭔가를 행할 때에 우리를 게으르고 나태하게 하는 그런 환경을 또 만들기도 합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 우리가 그 환경에 익숙해지면서 뭔가 열정이 좀 식어져 가고 어제 얘기했던 것처럼 그 뜨거움들이 점점 사라져가는 그런 한계를 우리가 늘 좀 가지게 되지 않나 하는 생각들을 갖게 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 사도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안주하거나 이쯤은 됐다 하는 게으름, 어떤 만족 그런 것보다는 계속해서 어딘가를 향해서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고 이루었다 함도 아니다. 그러면서 달려간다 이렇게 되어 있죠. 13절 말씀도 보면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14절에 있는 말씀처럼 푯대를 향해서 달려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이쯤에서 됐다 하는 생각이 아니고 나는 여전히 달려가고 있다 하는 그런 모습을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이제 어떤 경주의 원칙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어떤 이 끊임없이 달려갈 수 있는 힘의 어떤 배경이라고 해야 할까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새벽 예배를 지금 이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이제 보통 여러분이신데, 이 신앙생활을 하다가도 또 뭐 예배를 참여하고 또 계속해서 새벽 기도를 하다가도 좀 지치고 힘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것을 이겨내시는지요? 오늘 저는 바울 사도가 나는 정말 이제 계속 달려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목표를 설정하고 달려갈 때 그 원리와 방법을 우리에게 좀 잘 보여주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가장 먼저는 제가 보기에는 분명한 목표 의식입니다. 여기 보면 푯대라고 되어 있는데 그것이 분명하게 서 있는 사람은 멈추거나 게으르고 나태할 수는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직 달려갈, 아직 성취해야 될 그 목표가 너무나 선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우리의 신앙에서 우리가 게을러지고 나태해지는 이유는 물론 인간적인 어떤 한계에 도달할 때도 있지만 그 목표가 좀 너무 멀리 보이거나 아니면 그래서 희미해 보이면 사실은 이 달려가는 데에 이제 좀 지친다 이런 생각을 들기가 아주 쉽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신앙생활이 어떻습니까? 단거리는 아니거든요. 당장 오늘 하루 열심히 달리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달려가야 될 늘 말씀드리는 마라톤 같은 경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의식이 분명해야만 그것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다 하는 것을 오늘 바울 사도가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 목표는 제가 보기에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것이, 이 우리가 후반부에 이제 보면 우리 시민권이 땅에 있는 게 아니고 하늘에 있다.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을 하는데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몇 가지 연결되어 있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이 아니라 우리 목표가 하늘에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구절들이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10절, 11절을 읽었는데요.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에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에 이르려 한다. 여러분, 부활은 뭡니까? 말 그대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려면은 어디까지 달려가야 되냐면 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목표죠. 여러분, 14절 말씀을 다시 가다 보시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여러분, 경주자는 언제 상을 받습니까? 예, 예를 들면은 마라토너가 42.195km가 이제 목표인데 중간쯤 달려왔을 때 거기에다 세워놓고 아, 당신은 1등입니다. 이렇게 상 주시는 거 보셨습니까? 아니죠. 경주자는 끝까지 달린 다음에 맨 마지막에 그 마지막 선을 들어간 사람에게 상을 줍니다. 부름의 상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어디까지 달려가야 되느냐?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부르신 그 상을 받기까지 달려가려면 아까 부활을 이루려고 한다, 부활에 이르려고 한다고 했는 것처럼 끝까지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 21절 말씀을 좀 가서 보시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신다. 이건 언제 이루어지는 일일까요? 우리의 육체가 주님의 몸처럼 아름답게 영광스럽게 변화되는 그날은 언제입니까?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라에 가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지금 나는 달려간다, 나에게는 분명한 표대가 있다 할 때에 이 목표의식은 다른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상, 그리고 또한 그때 우리가 영광의 몸으로 변화될 그날을 사모하면서 이 땅이 아닌 저 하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는 바로 20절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기 때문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비록 이 땅을 살고 있지만 우리가 경주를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궁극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얻을 때까지 우리 이 땅에서 멈추지 않고 달려가야 한다 하는 것을 이 바울 사도가 분명하게 어떤 자기의 삶에서 보여주고 있고 또 보여준 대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또 한 가지 이 신앙의 경주의 원리가 잘 드러나 있는 한 부분이 바로 16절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 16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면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16절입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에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지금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이 말은 이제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이 어떤 경주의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사람은 한 3, 4시간 안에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선수들은 뭐 2시간 조금 넘으면은 완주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어떤 사람은 10시간이 넘어도 마라톤을 다 뛸 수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러니까 너의 믿음의 수준이 경주의 능력이 어느 정도 되든지 간에 그 능력에 맞춰서 멈춰서는 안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우리의 믿음의 경주는 얼마나 빨리 달리느냐, 아니면 얼마나 좋은 속도를 가지고 목표 지점에 도달하느냐의 어떤 그 성적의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이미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멈추지 않고 달려가는 것 아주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사실 그렇게 달리다 보면 그 안에 열매가 있게 되어 있고, 또 그렇게 달리다 보면 그 안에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도 있고 또 능력도 나타나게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내 능력을 너무 초월해서 뛰면 결국에는 좀 표현이 그렇지만 퍼져서 낙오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내 믿음의 수준이 어느 정도이든지 간에 거기에 맞게 끝까지 달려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한 가지 또 다른 내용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 하면 이 그대로 행하다라는 말씀 속에는 이 보조를 맞추다, 함께 달려가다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경주는 나 혼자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음의 공동체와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달려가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달려갈 때 굉장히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가 나 혼자 막 달려가는 게 아니고 조금 속도가 늦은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들과 함께 일정하게 보조를 좀 맞춰가면서 그들도 함께 이끌고 이 경주를 완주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오늘 이 16절에서 가르쳐 줍니다. 각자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경주, 그 능력과 속도가 있지만 공동체는 나 혼자 막 달려가서 먼저 골이 나는 사람이 아니라 옆에 있는 사람을 돌보고 때로는 함께 보조를 맞춰가면서 그렇게 믿음의 경주를 하는 사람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 바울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나는 끝까지 달려갈 것이다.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언제까지냐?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다. 나의 목표는 이 땅에 있지 않다. 저 하늘에 있다. 거기에 내 상급이 있다. 라고 고백하면서 이 경주를 오늘도 계속하고 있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가 종종 무너지고 힘들어지는 이유는 자꾸만 땅을 생각하기 때문이죠. 바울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내가 시민권을 가진 그 나라에 갈 때까지 나는 멈추지 않고 달려갈 것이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를 온전히 변화시키는 그 생명의 면류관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 나라에 도달하게 될 것이다. 나는 그 나라를 위해서 오늘 또 달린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여러분 곁에 있는 함께 경주를 하는 믿음의 동역자들도 항상 살피면서 푯대를 향해서 멈추지 말고 오늘도 달려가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의 경주는 어떠합니까?
오늘 바울 사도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경주도 멈춤이 없이 계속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때마다 잘 이겨내시고 또 옆에 있는 성도들도 한 번씩 돌아보시면서 여러분이 하고 있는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부름의 상을 받을 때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 달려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의 경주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환경에 익숙해지면 게을러지고 또 나태해지고 또 멈추고 싶을 때가 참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바울 사도는 나는 달려간다, 멈추지 않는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을 간직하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주님의 은혜로 시작했습니다. 이 경주가 마쳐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음을 분명하게 인식하게 하시고 이 땅에서의 상이 아니라 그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의 상을 받을 그날까지 우리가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우리의 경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수준과 분량이 얼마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 능력에 맞게 멈추지 않고 최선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또 옆에 있는 성도들의 그 경주도 가끔 살피면서 그들과 보조를 맞추어 함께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또 믿음의 경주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오늘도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힘있고 능력 있게 오늘 하루를 달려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능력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오늘 또 주님의 허락하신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잘 감당케 하시고 모든 순간순간들이 주의 영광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을